코로나가 많아지고 일도 잘 안 풀리고 해서 주가도 폭락하고 해서 지금 문제가 하나 생긴 게 지금 잘못 들고 갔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요즘 낙은 택배 받는 거밖에 없습니다.
와우.
봄이 되어서 입맛 돋고 해서 진간장게장에서 양념게장을 협찬받았습니다. 진간장게장 정통 그대로. 가장 맛있게 먹는 날이 6일, 9일. 진간장게장에 양념게장 도착! 이거는 일하고 와서 먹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일단 밖으로 나왔습니다. 봄이 되니까 눈이 간질간질 하더라고요. 네, 안과에 사람 많더라고요.
예.
요거는 지금 하루 2회.
예.
지금이 5시가 조금 넘은 상황인데 지금 요즘에 쿠팡 단가 표시가 보면은 최저, 최대 두 개로 표시되어 있잖아요. 얼마부터 얼마까지. 그래서 보는데 지금 뭐 4,000원부터 6,000원까지 돼 있어요. 저금은 저금인데. 그래서 일단 켜놨습니다. 콜은 안 들어올 것 같아요. 평점이 이럴 때 차이가 나더라고요. 평점이 낮아도 콜 많을 때는 그냥 들어오는데 콜이 적을 때는 평점이 높은 사람이 좀 잘 받는 것 같더라고요.
안녕히 가세요.
코로나가 많아지고 일도 잘 안 풀리고 해서 주가도 폭락하고 해서 의욕이 없습니다. 의욕이. 집에 가만히 있으면 점점 깔아앉거든요. 뭐라도 하나씩 하나씩 해하려고 은행도 가서 업무도 보고 미뤘던 병원도 가서 뭐 눈 간지러운 것도 치료도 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문제를 해결하다 보면 뭐 나아지겠죠. 덮어두고 쌓아놓고 보면은 정말 하기 싫어지거든요. 암담합니다. 그때는 정말. 조금씩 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낫더라고요.
결국 선크림이랑 비비크림 두 개 샀습니다. 코로나 되면서 화장품 같은 걸 하나도 안 샀는데 선크림도 안 바르고 다니고 있는데 <laughs> 이제 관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콜은 아까 한번 들어왔었는데 여기 화장품 가게 들어온다고 해서 취소를 했어요. 한번 거절하니까 이제 콜을 안 주네요. 예전에는 쿠태식이라는 말도 있었는데 요즘은 쿠태식이라는 말이 아예 없죠. 15,000원 넘어가는 건데 요즘은 10,000원만 넘어도 쿠태식인데 콜도 적고 단가도 안 높고 이게 사람이 많아서인지 콜이 없어서인지. 그리고 이제 작년과 여러 가지가 달라진 점이 있다면 뭐 기본 단가 내려가는 거는 작년 3월 1일인가 2일부터 바뀌었으니까 뭐 비슷하다고 치고, 요즘은 지역이 세부적으로 나눠졌습니다. 그래서 대전도 대전 서구 1, 2, 3, 뭐 동구도 1, 2, 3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어느 지역으로 잘못 들어가면은 단가가 확 낮아지죠. 이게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픽업지 기준으로 단가가 적용이 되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많아졌나? 더 많아졌나? 관둔 사람도 엄청 많거든요. 콜이 안 들어와서 일단은 커피 한 잔 사러 왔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KT는 한 달에 한 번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공짜입니다. 가뜩이나 요금제도 비싼데 이런 거 다 먹어야죠. 그래서 그걸로 이용해서 다른 걸로 추가 구매하겠습니다. 좀 해가 정말 길어졌어요. 아까 취소 한 번 했다고 콜이 안 들어와요. 야, 이거 너무한데. 콜이 안 들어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안내 말씀 드립니다.
자, 엄청 가까운데 콜 잡혔습니다. 2km. 중간에 몇 콜 들어왔는데 너무 멀리 가서 거절하고 버거킹 가보겠습니다. 설레이네. <laughs> 오늘도 배달을 시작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H.
맞아요, 맞아요. 누구세요?
풀타임이.
아, <laughs> 여기서 뵙네요. 자, 픽업 갑니다. 확실히 해가 길어졌어요. 지금 6시 넘었는데도 해가 안 집니다. 이제 배달 완료. 어허, 계속 올라가네. 어이씨. 또 버거킹 가는 건데 8km를 7,000원에? 가지고 너무 단가가 거시기하다. 일단 취소. 뭐 거절은 미덕이죠. 가서 써야 되나? 아, 너무 지금 감을 잃었나 지금 내가? 야, 방금 전에 또 거절했는데 이번에도 7km짜리 주네. 다른 사람도 다 거절하니까 나한테까지 와서 내가 또 거절하고 그렇게 되는 건가? 6시 20분 정도 돼가는데 피크죠? 콜은 계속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그리고 또 거절 두 번 정도 하고 또 하나 잡았습니다. 대송관인데 멀어요. 결국은 또 이제 대전 유성에서 똥콜이라고 부르는 이제 카이스트. 그냥 갑니다. 너무 많이 거절을 하기도 했고 어차피 그쪽 가는 게 대부분이어서. 픽업지 도착. 쿠팡이츠 배달 왔습니다.
쿠팡이츠요?
예, 1KR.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허, 별로 안 기다렸어요. 아이스박스. 후. 대전의 똥콜 카이스트로 갑니다. 이곳은 좋죠. 카이스트 뭐 전국에서 알아주는 과학의 인재분들이 계신 곳인데 그냥 가기가 좀 그렇다 그런 거죠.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배송관에서 시키신 거 맞죠? 두 번째 완료하고 뭐 한 시간도 안 걸렸는데 10,000원은 벌었는데 이렇게 배달하면 별로 좋진 않죠. 일단 콜이 안 들어오네요. 지금 최고 단가로 보이는 게 8,000원, 9,000원까지는 나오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콜이 들어와 봐야지 알지. 작년과 비교해서 목적지 설정이라는 것도 생겼죠. 이게 잘 안 되는 게 문제죠. 목적지 설정으로 되는지 아니면 그냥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게 의문이에요. 아, 지금 문제가 하나 생긴 게 지금 잘못 들고 갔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까도 확인했지만 종업원분이 저한테 준 걸 제가 이거 맞냐고 물어봐서 확인하고 가져가래서 주문 번호에 있는 적힌 게 맞아서 갖고 갔거든요. 근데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잘못 픽업해 갔다고 말하더라고요. 픽업 어떻게 잘못해가요? 거기 계속 같이 있다가 저한테 준 걸 제가 가져갔는데. 이번에도 버거킹. 예, 완료. 안녕하세요. 쿠팡이츠로 버거킹 시키신 분 맞으시죠? 지금 거의 도착했으니까 내려오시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아, 예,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카이스트는 국가시설이어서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예전에 주문했던 그런 정보가 남아있어서 뭐 문 앞에 두고 벨 누르지 말고 사진 찍어서 보내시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그냥 아무거나 찍어서 보내면 끝납니다. 물건 먼저 줬다고 해서 그거 바닥 다시 놓고 사진 찍으려고 하는 초보자분들도 계신데, 그냥 이렇게 배달을 사진 찍어서 완료할 수 없는 상태에서는 그냥 뭐 아무거나 찍어서 내시면 됩니다. 방금 갔던 버거킹을 또 픽업을 가서 카이스트 근처로 또 오면 됩니다. 그러면 거의 피크가 끝나서 단가가 낮아질 것 같아요. 아, 주차가 <laughs> 골목이 너무 좁아서 주차가 안 돼. 들어갔다가 뺑그로 돌고 있어요. 이런 게 문제지. 아. 비번도 적혀있고. 배달 완료. 포크 떠있는 가게 앞에 있는데도 콜이 안 오네. 여기서 끝내고 집에 가야 되나? 아니면 기다렸다 콜 잡고 가야 되나? 오호, 포기하고 가려고 하니까 아까 그 포크 떴던 데가 됐네요. 오, 이런 일은 처음이네. 쿠팡이츠 배달 왔습니다.
어차피 픽업해서 배송지가 우리 집 근처야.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쿠팡이 작년보다는 어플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픽업지까지는 파란색, 배송지까지는 빨간색, 내비가 어플 자체가 보기가 편해졌어요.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건 인정. 쿠팡 I love you. 단가랑 콜이 안 좋아진다는 게 좀 문제지만. 아이씨, 쿠팡 개새끼.
자, 오늘의 마지막 배달. 빨리 배달하고 집에 가서 양념게장 먹어야지.
자, 오늘 6시부터 시작해서 8시에 마무리. 그래서 총 5건 해가지고 27,000원 벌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완료했으니까 뭐 기름값 빼고 시간당 10,000원 정도 나왔네요. 오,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신기하네. 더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아무튼 지금 빨리 가서 양념게장 먹어야지. 저기 또 사고 났네. 응? 누구 잘못인지 모르겠지만 암튼 사고는 항상 일어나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세팅을 했습니다. 후라이드 2개도 하고 양념게장, 포장돼 있던 김이랑 참기름 같이 넣어서 먹을 건데 아까 와이프가 먹었거든요. 매콤하니 맛있대요. 좀 매운 감이 있는데 살이 꽉 차서 최고랍니다.
참기름. 자, 이거 보고. 어이씨, 이 게장이 맛이 없기도 쉽지 않은 음식이에요. 오! 오! <laughs> 존나 맛있다.
게장이 밥도둑이 괜히 밥도둑이 아닙니다.
갑니다.
양념도 엄청 맛있고 살이 꽉 차 있습니다.
달걀이랑
정말 제가 먹어본 양념게장 중에 최고였습니다.
최고입니다. 오! <laughs> 행복하다.
밥 두 공기는 기본이죠.
또 먹어야겠어.
그래서 더 먹었습니다.
예! 끝났어. 끝났어. 더 이상 촬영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날은 라면 끓여 먹을 때 이 앞다리 있잖아요. 딱딱한 거. 이거 먹기 쉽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먹었습니다. 코로나로 주가 폭락으로 없어진 입맛, 이 진간장게장으로 살렸습니다. 최고예요.